무한한 공간 저 너머로 콩콩콩콩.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훈석입니다. 제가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브롤 토크 영상이 올라온 것도 못 보고 하이퍼 차지가 새로 나온 것도 좀 전에 알았고, 그래서 당연히 영상도 못 찍었죠. 그래서 제가 오늘 하이퍼 차지 영상을 찍으려고 녹화 버튼을 누르고 브롤스타즈에 들어왔는데 이게 뭐야? 버즈 라이트이어가 지금 브롤스타즈에 등장을 했거든요. 심지어 근데 무료야. 저는 아직 브롤토크를 못 봐가지고 버즈 라이트이어가 나오는 걸 몰랐거든요. 한번 눌러볼까요? 바로 주나 진짜? 신규 brawler 버즈 라이트이어 무한한 공간 저 너머로! 이거 대사 아시나요? 근데 이게 토이스토리가 제가 초등학교 때 봤던 애니메이션인데, 아, 이 여러분들이 지금 브롤을 즐기시는 나이라면 아마 대부분은 토이스토리를 아마 잘 모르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근데 잠깐만, 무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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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퍼차지까지? 자, 아무튼 지금 버즈 라이트이어를 한번 그러면 체험을 한번 해볼까요? 이게 공짜로 주고, 어 근데 이거 무한인가? 한정인가? 아, 기간 한정 brawler. 와, 근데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 가슴에 있는 빨, 빨초파 저 버튼들이랑 투구, 우주인 투구랑 손가락 끝에 보라 색깔까지 완벽하게 지금 표현이 됐거든요. 세 가지 전투 모드 플레이 가능. 레이저, 세이버, 날개. 이건 못 참지. 내가 한번 바로 해봐야겠는데 이거는? 와! <laughs> 아니 진짜 멋있다. 오! 샵샵샵! 버즈 라이트이어, 그 토이스토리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등에 있는 이 버튼, 여기 뒤에 보시나요? 등에 있는 이 가운데 환풍구 같은 버튼을 누르면 얘가 태권도 당수치기라거든요. 헛! 헛! 헛!
Use your karate chop action. Get away. Hey, hey, how you doing that? Stop that. Back, back, you savages, back. Woody, stop it. Sorry, guys.
과연 그렇게 때리는 기능이 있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자, 가젯도 있네. 터보를 발동하여 현재 방향으로 전력 질주합니다. 약간 맥스 그 가젯 같은 느낌이네요. 자, 레이저 모드는 어떨까요? 레이저 블래스트를 발사해서 명중하는 대상에게 피해를 주고 화상 효과. 특수 공격은 강력한 레이저를 발사하여 적에게 즉각적인 피해를 주고 지속적인 피해를 주는 화상. 어쨌든 레이저는 화상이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세이버 모드. 능숙하게 세이버를 휘둘러 강력한 근접 피해를 입힌다. 이거는 뭐 근접이네요. 이동 속도도 매우 빠름이 됐네. 아까는 보통이었죠. 특수 공격. 공중으로 뛰어오른 후 착지와 동시에 세이버를 휘둘러 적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얼마나 뛰어오른지 모르겠지만 약간 서지처럼 이렇게 뛰어넘어가는 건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날개 모드. 레이저 빔을 두 개를 발사해. 아까는 뭐야, 레이저 블래스트, 이번에는 레이저 빔. 공격 대상과의 거리가 가까울수록 피해량이 증가. 오, 특이한데요? 우아한 비행. 궁극기는 하늘로 도약한 후 이동 중에 적들에게 폭탄을 투하하며 급하강합니다. 체험을 한번 해보자고. 레이저 모드거든요. 와, 사정거리 왜 이렇게 길어? 뿅! 화상효과 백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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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육십. 아, 네 번 들어가네. 와, 좋은데? 아니, 못 맞췄어? 이 탄이 얇네요, 생각보다. 약간 그 알티나 그 그레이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가젯은 쓰면 이렇게 되고, 오, 생각보다 더 멀리 가는데? 그리고 지금 궁극기를 쓰면 이 레이저 블래스트를 여러 개 발사한다 했는데, 호로로록!
<laughs> 약간 괜찮은 듯 하면서도 조금 애매한 듯한 이 비주얼 뭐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세이버 모드. 자, 칼을 휘두르는 모드인데 수건? 와! 이렇게 하면 켄지잖아, 이렇게. 와, 완전 켄지인데? <laughs> 자, 궁극기를 아까 뭐 뛰어넘고 어쩌고 한다 했는데, 와, 사정거리가 진짜 먼데요? 호! 와! <laughs> 뭐야, 이거 사기잖아. 그리고 제일 궁금했던 날개 모드. 잠깐만, 지금 <laughs> 날개 모드 지금 뭐야 이거? 이 동작 뭐야? 내가 내가 딱 좋아하는 요런 동작, 어, 요런 동작, 어, 요런 동작. 이게 뭐야 이거 도대체? 아니 이거 표정까지 음 하게 바뀌었는데 뭐야, 각각 동작이 다 다른데? 레이저 모드. 어, 그래, 내가 출동할게. 허허허허. 그리고 근접 모드. 하하하 슉 하. 그리고 자, 문제의 날개 모드. 음, 어, 레이디 춤을 추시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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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댄스. 하하. 우. <laughs> 이 날개 모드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laughs> 약간 내 스타일이야. 나 이렇게 이런 사람처럼 되고 싶어. 뽀봉 뽀봉. 아, 근데 이거 좀 맞추기 힘들겠는데? 움직였다가 뽀봉. 바로 궁극기 한번 볼게요. 아까 뭐 날아가서 뭐 어쩌고 한다 했는데, 어, 뭐야 이거. 오, 이거 어디까지 날아간 거야? 저까지 날아가면? 아, 날아가는 동안 폭탄을 떨어뜨린다. 바로 레이저 모드 노가스로 출동합니다. 뭐야? <laughs> 자, 우리 팀 전부 다 지금, 자, 지금 전부 다 버즈고 상대팀은 지금 에이아이 같은데, 아, 이것도 막 티어를 올려야 되나? 그래야지 에이아이가 안 나오나? 일단 한번 느낌만 한번 볼게요. 어떤지. 어, 근데 날아, 이게 탄을 쏘는 소리가 되게 뿌르릉 뿌르릉 뿌르릉, 이게 진짜로 그 토이스토리 만화에 나왔던 그 총 쏘는 소리랑 비슷한데, 이거 잘 만들었는데? 아니, 이렇게 멋진 캐릭터를 만들어 놓고 그 기간 한정 캐릭터로 만들 써버리면 어떡해. 너무 아까워서. 좋아! 이거야. 자, 일단 녹아웃 한번 더 해볼게요. 뭐야! <laughs> 진짜 육 버즈다, 육 버즈! 아니 이게 근데 모드마다 다 동작이 달라가지고 <laughs> 좀, 좀 웃기네요. 자, 일로 오고 일로 오고. 아, 칼쟁이 버즈가 좀 세 보이긴 하는데 저한테 안 되죠. 따라갔다가 슝. 그렇죠. 슝. 자, 한 마리 더 있는데 저 칼쟁이 버즈거든요. 칼쟁이 버즈거든요. 자, 몰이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 어딘지 보이죠? 피해주고 안 되죠. <laughs> 아니 육 버즈 실화야 이거? 아니 뭐 <laughs> 게임 왜 이래? 이거 다른 캐릭터 하면 손해 아니야 이러면. 자, 일단 칼쟁이 버즈들의 궁극기를, 어 뭐야? 자, 없는 척 없는 척. 칼쟁이 버즈들 궁, 궁극기 채워주면 안 돼? 두루루루루. 좋았어. 아, 너무해서 안 때려줘. 아, 내 체력 채워야 돼. 나 혼자 남았어 지금. 체력 채우고.
뭐야! <laughs> 야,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 인간적으로 최소한 저렇게 하면 안 되지. 나 혼자인데. <laughs> 아니 진짜. 하이퍼차지! 오케이. 때려 때려 때려. 어, 때려 때려 때려. 자, 날아온다 날아온다 날아온다. 제자리. 오, 제자리 아니구나. 와, 이게 근데 어디로 올지 모르니까 무서워 죽겠네. 자, 일단 저 친구 궁이 없어가지고 죽거든요. 어, 뭐야? 공속 미쳤다. 와, 이거를. 그런데 우리 팀이, 우리 팀 칼쟁이가 더 셌죠. <laughs> 와, 하지만 내가 스타 플레이어 사 킬 이 데스 사만 팔천 딜. 이겼을 때도 동작이 다르죠. 우리 팀 칼쟁이 버즈들은 호호호호 엘프리모처럼 이러고 있는데 저는 얍얍얍. 다음 거는 제가 그러면 세이버 모드 칼쟁이 버즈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니, 버즈도 mastery가 있네. <gasps> 이거 이거 빨리빨리 해가지고 무한한 공간 저 너머로 저거 무조건 얻어야겠다. 내가 보통 이제 토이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디를 좋아하시거든요. 카우보이 헝겊인형 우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버즈를 좀 더 좋아했습니다. 날아다니고 우주 레이저 쏘고 태권 당수하는데 이리 어떻게 안 좋아할 수가 있어. <laughs> 자, 칼쟁이 버즈는 핫존에서 한번 해볼까요? 핫존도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육 버즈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저 일단 버즈 세 마리. 아! 어? 우리 팀 틱이 있는데 이게 과연 좋은 선택일지 안 좋은 선택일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아, 근데 버즈가 조금 아쉬운 게 기어가 없어. 기어가 스타파워랑. 자, 일단 저쪽은 날라쟁이, 날라쟁이 버즈인데 제가 유리하거든요. 자, 켄지처럼 이렇게 뿅, 뿅, 뿅. 그렇죠. 자, 빨리 궁극기를 써보고 싶어. 사실 칼쟁이 버즈는 칼을 쓰고 싶어서가 아니에요. 궁극기를 써보고 싶어서 너무 궁금해. 너무 하고 싶어 지금. <laughs> 떠각 떠각 떠각. 자, 안 되죠. 저한테 안 되죠. 안 되죠. 세 방이면 끝나거든요. 심지어 나 탄도 생각보다 빨리 차고 켄지의 시대가 막을 내리나 잠깐 동안 이 버즈가 나와 있는 동안은 켄지의 시대가 막을 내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번에 가제 쓰고 한번 기습 해볼까요? 기습 뚝 뚝 뚝. 그렇죠. 버즈 궁극기 붕. 어, 피했어? 아, 아, 피해 피해. 숨어 숨어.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 여기 있다. 하나 피하고 슉. 아, 그래도 나 할 만큼 다 했다. 우리 팀 버즈 잘해줘야 돼. 뭐야, 우리 팀 어디 갔어? 슉! 하! 궁극기 붕! 좋아. 먹었거든요. 거점 먹었거든요. 이거 막아주면 슉! 슉! 아, 안돼. 근데 우리 팀 틱이 설마 안돼! 제발! 구십삼 퍼센트. 어, 근데 이거 우리가 먹으면 되잖아. 이거 우리가 먹으면 되잖아. 나 올라가서 도와줘요. 나이스! 칼쟁이 버즈 샥샥샥. 아니, 이거 진짜 와, 이번에도 스타 플레이어. 물론 뭐 내가 크게 한 건 없지만 지금까지 성능을 봤을 때는 레이저 버즈보다 칼쟁이 버즈가 좀 더 마음에 드는데요. 궁극기가 켄지보다 더 멋있어. 켄지는 튜나 타임 슉슉 이렇게 하는데 무한한 공간 저 너머로 콩콩콩콩. 물론 이렇게까지는 안 했지만 약간 느낌이 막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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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야. 자, 날개 버즈는 showdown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일 쉐이드에 구 버즈야. 실화야 이거? 아, 이 날개 버즈 아무도 안 하는 거 아이가 별로. 어, 오, 뭐야. 근데 공격이 굉장히 빠른데요 생각보다. 일단 이 큐브 두 개 내가 무조건 먹어야 되거든요. 먹고 쭉 빠져야 돼. 그렇지. 좀 버티기 메타로 한번 가볼까? 적들의 표적이 되면 안 되지만 큐브를, 이 맛있는 큐브 어떻게 어떻게 참아 이거를. 아, 이 큐브 지금 누가 안 먹고 설마 변태처럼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겠지? 일단 한번 주위를 한번 둘러본 다음에 먹어야겠어요. 혹시 몰라. showdown에서 진짜 이상하게 변태처럼 끝까지 숨어있는 애들 있단 말이야. 진짜 무서워 걔네들. <laughs> 자, 가보자. 또각또각또각. 나는 나중에 나가는 전략으로 간다. 일단은 어디, 적들이 어딘지 모르니까 여기 살짝 숨어 있어 주자고. 근데 내가 유리할 수도 있어. 내가 큐브를 생각보다 많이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저쪽이 여섯 개? 이런 이런 큰일 났는데. 이거 협공을 해서 죽여야겠는데? 피하고 도로록 도로록. 아, 이거 안 죽어? 아, 아! 날아다녔어야 되는데 이거 내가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 아유, 그래도 삼 위. 우, 아, 예. 아, 내가 showdown으로 한번 다시 한번 일 등 해보겠어. 세이버 버즈 가지고 하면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어, 그 와중에 불쌍한 우리 엘프리모. <laughs> 엘프리모 운다. <laughs> 아, 근데 내 앞에 큐브 하나도 없는 거 실화야 이거? 자, 이게 한, 한, 한 마리 있거든요. 쑥, 쑥, 쑥. 어! 아! <laughs> 십, 십이에서 우는 건 엘프리모가 아니라 나였고. <laughs> 아, 근데 버즈 라이트이어 진짜 재밌는데. 아니, 어떻게 토이스토리랑 콜라보를 할 생각했지? 진짜 브롤스타즈를, 아니 진짜 슈퍼셀은 변태인가봐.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어, 뭐야, 핫존 들어왔는데 지금 쉐이드랑 또 버즈, 우리 팀에만 또 다른 캐릭터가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적 팀이 근데, 아, 이거 칼쟁이 버즈가 있나 없나 모르겠네. 하나 둘 하나 둘 버즈 버즈 버즈. 아, 브롤스타즈 버즈 말고 버즈 라이트이어입니다. 그런 공룡이랑 비교하지 마세요. 우리의 버즈 라이트이어는 우주를 수호한다고. 자, 아무도 저랑 싸워주지 않네요. 이 불쌍한 버즈 버즈. 아야야야야야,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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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아, 점프! 여기 있다! <laughs> 뿌이! 나이스. 거점 먹고 저는 올라갑니다 이제. 자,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요. 저 도와주러 갈게요. 슝! 좋아요. 아, 나 궁극기 한번 채우고 싶은데 안 되지. 나도 여기 점프! 쿵! 죽여 죽여 죽어! 나이스! <laughs> 어떻게 쑥! 좋았어. 나 하이퍼차지 있다. 하이퍼차지 있다. 하이퍼차지 있다 있다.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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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봐! 궁극기 오토 붕붕! <laughs> 못 오겠지. 피해주기. 숭숭숭. 나이스. 아니, 버즈의 사용법을 완벽하게 이해를 하진 못했지만, 자 보세요. 오 킬 영 death star player. 오, 우, 아, 따봉!
어, 브롤 토크도 못 보고 하이퍼 차지 구경도 못 해본 훈석이가 어쩔 수 없이 지금 버즈 라이트이어 토이스토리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버즈 라이트이어를 찍었지만 지금 신규 하이퍼 차지가 나왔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이 버즈 라이트이어 지금 빨리 꿀을 빨지 않으면 기간 한정이기 때문에 나중에 못할 수도 있거든요. 어린 시절부터 토이스토리 버즈 라이트이어를 좋아했던 훈석이의 추천 픽은 레이저 모드도 아니고 날개 모드도 아니고 세이버 모드입니다. 궁극기가 너무 멋있고 섹시해. 꿀 빨아가지고 빨리빨리 이 트로피를 높여가지고 나중에 뭐야 버즈 라이트이어만 천 점을 찍으면 이 천 트로피 상자 그냥 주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러면 세 가지 버즈를 냠냠냠냠냠 돌아가면서 한번 맛있게 꿀을 한번 빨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인사는 좀 짧게 끝낼게요. 저 빨리 하러 가야 되거든요. 안녕. <laughs> 버즈 라이트이어 이번엔 날개 모드다 이 자식아.